네, 지금부터는 제삼 장 부가가치세 신고서 및 부-, 신고 부속서류 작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매출 매입 자료를 수집하고 자료 입력하는 절차까지 공부했습니다. 자, 이제 입력이 끝나고 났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서와 부속 서류를 작성하면 됩니다. 그런데 부가가치세 신고 관련된 부속 서류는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모두 회사마다 다 작성해야 되는 건 아니고 각 회사별로 꼭 작성해야 되는 부속 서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신고 부속 서류 종류가 어떤 게 있고, 어, 회사별로 신고 부속 서류 작성 판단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모듈을 가서 보면 이렇게 부가가치세, 그럼 부가가치세와 부속명세서, 이렇게 부속명세서 여러 가지 이 메뉴 그룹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메뉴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이렇게 표시한 부분이 주로 부가세 신고에 사용되는 그 부속명세서 메뉴들인데요. 자, 여기 부가가치세 쪽을 보면 맨 위에 있는 게 부가가치세 신고서입니다. 그런데 이 신고서는 다른 부속 명세서를 다 작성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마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신고 부속 명세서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게 이 세금계산서 합계표이죠. 그리고 계산서 합계표, 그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 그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 이런 것들은 대부분의 회사가 다 해당이 되는 그런 부속 명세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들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있는 경우에 이 명세서가 필요하고, 그다음 대손세 공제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또 이 신고서가 필요하고요. 부동산 임대사업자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가 필요합니다. 그다음에 음식점업 등 이제 매입세 공제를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제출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이 감가상각 자산 취득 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변호사나 세무사 등 현금 매출 명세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그 업종도 있죠.
그리고 이 밑에 내려와 보면 영세율 명세서 중에 수출거래가 있는 경우에는 수출실적 명세서를 꼭 제출해야 하고요. 수출거래뿐만 아니라 영세율 매출이 있는 경우에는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꼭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 빈도수가 많은 것들을 표시를 했고요. 나머지 부속 명세서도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각각 다 작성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금 계산서 합계표는 어떤 때 작성해야 할까요? 자, 제목을 보면 대부분 알 수 있는데 매출이나 매입 세금 계산서가 있는 회사라고 하면 이 합계표를 꼭 제출해야 하고요. 계산서가 있으면 계산서 합계표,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으로 부가세 공제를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명세서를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는 매출 중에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매출이 있는 경우에 이 발행금액 집계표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매입세금 계산서를 받았는데 공제받지 못할 경우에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어, 과세와 면세 겸용사업자가 공통 매입세액이 있는 경우에도 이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세법상 대손 요건을 갖추어서 대손세액 공제를 받는 경우에는 대손세액 공제 신고서를 작성하고요. 그다음에 부동산 임대사업자는 부동산 임대공급 명세서를 꼭 작성을 해야 합니다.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는 어, 음식점이나 제조업 등에서 의제 매입세액 공제를 받고자 하는 경우에 작성을 하고요. 그다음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감가상각 자산 취득 명세서, 그리고 현금 매출 명세서는 변호사나 세무사 등, 그리고 수출 실적이 있는 경우에는 수출 실적 명세서, 그다음 영세율 매출이 있으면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그럼 신고 부속 서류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세금 계산서 합계표 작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금 계산서 합계표 서식인데요. 이 서식 중간쯤을 보면 어, 매출인 경우에 매출 세금 계산서 총 합계를 두 가지로 구분해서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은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 그리고 아랫부분은 위 전자세금계산서 외의 발급분. 그래서 이 아래에 포함되는 거는 종이 발급분뿐만 아니라 전자세금계산서지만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 달 십일 일이 지나서 전송됐다라고 하면 이 아래쪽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포함된 세금계산서는 이 하단에 그 매출처별 공급가액과 세액을 합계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윗부분에 합계가 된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은 이 하단에 매출처별 명세를 어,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국세청이 다 알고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중복해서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도 매출처별 합계표와 서식은 동일합니다. 자, 서식 작성 방법을 뭐 부분적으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출 세금계산서 총합계를 적을 때, 어, 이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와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해서 합계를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일 일까지 전송되지 않은 종이세금계산서나 늦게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는 발급분을, 어, 거래처별로 합계해서 명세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보면 프로그램의 합계표 메뉴 화면도 아까 그 서식과 비슷한데요. 일단 매출과 매입 탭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여기 합계를 적는 것은 어, 십일 일까지 전송분과 그 나머지 분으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각 그 거래처별 그 합계가 나와 있는데 십일 일까지 전송분도 거래처별 합계, 합계가 화면에 보이긴 하지만 실제 신고할 때는, 어, 여기 다음 달 십 일 이후 전송분과 종이 세금계산서 이 부분만, 어, 국세청에 전송이 됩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에서는 추가적으로 작업할 것은 없고요. 매입 매출 전표 자료 입력에서 입력된 세금계산서 내용이 자동 반영되기 때문에, 어, 제대로 반영되었는지, 그리고 합계가 홈택스 합계하고 맞는지, 그리고 종이 세금계산서 합계와 맞는지 이것만 확인한 후에 맞으면 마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합계표 상단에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버튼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메뉴에서 이 상단에 사월부터 유월을 선택하고요. 자, 상단에 전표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어, 거래처별 명세에서 예를 들어서 이 엔터라는 거래처는, 어, 매수가 두, 두 매인데요. 두 매의 합계가 백사십육만 원인데 이 각각 건 전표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전표 조회를 누르면 각 두 건의 내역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감과 마감 취소는 이제 전자신고하기 위해서는 마감을 누르고 마감을 한 후에 뭔가 매입매출 전표 입력해서 수정을 했다라고 하면 마감을 취소한 후에 다시 불러와서 마감을 다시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상단의 합계와 어, 밑에 있는 마감 합계가 건수와 금액이 일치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폐업 조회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 보면 휴폐업 조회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휴폐업 조회 전체를 누르면 여기 밑에 있는 모든 거래처의 어, 휴폐업 상황이 홈택스에서 조회가 돼서 결과를 보여주고요. 만약에 전체 옆에 역삼각형을 누르고 현재라고 누르면 현재 내가 선택하고 있는 거래처에 대해서만 휴폐업 조회를 하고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쇄 버튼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 인쇄를 누르게 되면 이게 세무서에 신고되는 서식인데 위에 뭐 합계가 쭉 나오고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이유는 국세청에 신고되는 서식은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는 매출처별 명세를 신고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전자분만 있는 경우에는 하단에 아무것도 내용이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 파일에 관리 목적으로 파일 해놓을 때는 전자분도 이 하단의 내역을 어, 보이게 해서 파일을 해놓고 싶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 인쇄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기능 버튼 중에 전자인쇄를 누릅니다. 이 전자인쇄를 누르면 하단의 전자분에 대한 거래처별 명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종이 세금계산서도 있고 전자세금계산서도 있다라고 하면 이 인쇄도 누르고 여기 전자인쇄도 눌러서 두 장을 눌러야만 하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종이분과 전자분을 같이 한 장으로 인쇄하고 싶다라고 하면 전자인쇄 옆에 역삼각형을 누르면 전체 인쇄가 있습니다. 전체 인쇄를 누르면 어, 출력을 했을 때 전자분과 기타분이 같이 하단에 나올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세금 계산서를 입력하고 세금 계산서 합계표를 조회해서 마감하는 사례 문제인데요. 자, 이, 사, 이 사례 사업자는 일단 과세와 면세 겸용 사업자입니다. 매출 매입 자료는 거래처로부터도 받아야 되는데 종이 세금 계산서를 이렇게 임대료 사월, 오월, 유월 백만 원씩 세 장을 받았습니다. 홈택스에서 자료를 이제 합계표를 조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홈택스에서 세무대리 메뉴에서 전자세금 계산서 합계표 조회를 합니다. 그리고 부가세 신고 기간에는 이 중간쯤에 부가세 신고용 세금계산서 합계표라는 메뉴가 추가로 또 하나 뜹니다. 그러면 어, 칠월 십이일이 칠월 십이일 이후에 그 합계표를 메뉴를 선택해서 십일일까지 전송된 것과 아닌 것으로 구분된 그 합계표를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 있는 합계표를 누르면 십일일까지 전송분 여부가 구분되지 않고 전체 전자세금 계산서의 건수와 공급가액 합계, 그리고 밑에는 어, 매출처별 합계를 이렇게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매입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어, 매출 중에는 이제 중고기계를 매각한 것도 있고, 매입 중에는 어, 벤츠를 매입한 것도 있고 스타렉스 구인승을 매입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면세 사업에만 귀속되는 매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겸영사업자인 경우에는 이 공제 불공제 여부를 면세 사업에 귀속되는 건지 또는 뭐 공통되는 건지 또 등등 여러 가지를 많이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자, 매출 매입 자료를 바로 입력하기 전에 어, 회사 등록이나 환경 등록을 먼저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환경 등록에서 이 회사의 상황에 맞게 분개 유형이나 불공제, 사유 뭐 이런 것들을 쭉 세팅을 합니다. 그리고 제조업이면은 어, 분개 유형은 제품 매출이나 매입은 원재료 이렇게 바꿔놓으면 좋겠죠. 그리고 어, 불공제가 많을 거기 때문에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이라는 그 불공제 사유를 환경 설정에 선택을 해놓으면 불공제 입력할 때 편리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입력을 할 때 종이 세금 계산서는 입력 방식은 뭐 세 장밖에 안 되니까 수기 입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수기 입력할 때는 이게 면세, 과세 면세 겸용사업자이기 때문에 이게 임대료는 공통매입세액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러면 과세 유형은 과세가 아니라 오십사 번 불공으로 선택을 하고 불공제 사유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분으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사월분을 한 장을 불공으로 해서 임대료를 입력을 백만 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중간에 불공제 사유에서는 여러 가지 불공제 사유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분을 이렇게 선택합니다. 밑에 분개를 보시면 부가세 대급금 십만 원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걸 불공으로 입력을 한 경우에는 분개할 때 부가세까지도 해당 비용이나 자산 계정에 포함해서 이렇게 임차료가 백십만 원으로 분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사월을 입력한 후에 오월하고 유월은 아까 복사 기능 알려드렸죠. 그래서 사월 거를 오월 삼십일일로 복사하고 또 유월 삼십일로 복사해서 이렇게 사월, 오월, 사월, 오월, 유월이 백만 원씩 세 장이 입력이 됩니다. 다음에는 전자세금 계산서를 입력해야 되는데 전자세금 계산서는 어, 스크래핑으로 불러와야 되겠죠. 그래서 스크래핑 할 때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이 해당 회사가 사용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증서 등록되어 있어야 되고 오른쪽에 사용은 여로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스크래핑을 언제 할 건지 스크래핑을 하는 이제 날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이천십팔 년 일기 확정인 경우에는 음, 칠월 십일까지 그 유월분 세금 계산서가 발급이 될 거고요. 발급 기한이 다음 달 십일까지니까. 그리고 발급한 다음 날까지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칠월 십일에 발급한 것은 칠월 십일일까지 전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상적인 세금 계산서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칠월 십이일 새벽부터 이제 스크래핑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스케줄 설정할 때 칠월 십이일 뭐 새벽 한 시 또는 새벽 몇 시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자동으로 스크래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스케줄 설정 방법으로 어, 칠월 십이일 새벽 한 시로 스케줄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스케줄 설정하기라는 그 기능 버튼을 눌러서 매월 십이일 새벽 한 시 이렇게 확인을 해둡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일 저녁에 퇴근할 때는 서버 피씨를 켜두고 퇴근합니다. 그러면 정해진 새벽 한 시가 되면 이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맨 위에 있는 회사부터 맨 끝에 있는 회사까지 하나씩 하나씩 스크래핑을 합니다.
그러면 칠월 십이일 아침에 출근을 해서 스크래핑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죠. 중간에 만약에 어떤 이유로든 만약에 오류가 났다라고 하면 그 오류난 곳에서 정지돼서 진행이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거래처가 너무 많다. 그러면 새벽 내내 돌아도 다 돌지 못할 정도로 될 수도 있습니다. 거래처가 뭐 한 뭐 삼백 개, 오백 개 된다라고 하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크래핑이 다 끝나지 않고 아직 뭐 계속 하고 있다라고 하면 칠월 십이일 아침에는 어 일단 스케줄 설정은 어 작업을 종료하시고 실시간 스크래핑을 얼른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스크래핑 해야 되는 회사를 선택해서 여기에 어 사업용 신용카드는 아직 스크래핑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크래핑이 끝나고 나면 전자세금계산서 메뉴에서 전표 처리를 매출과 매입으로 구분해서 전표 전송하는 방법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아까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동 분개도 색깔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는 것도 말씀드렸고요. 데이터가 많을 때는 조건 검색 창을 잘 이용해서 좀 효율적으로 그 전표 수정하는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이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분개와 모든 것이 검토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으로 전표 처리를 이렇게 하면 매입 매출 전표로 전송이 되고요. 매출이 끝난 다음에 또 매입을 선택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매입은 불공제되는 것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과세 유형을 과세에서 불공으로 바꿔줘야 되죠. 공통 매입에 해당하는 것도 불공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전기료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공통 어, 매입 부분도 불공 유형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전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종이와 전자세금계산서가 모두 다 어, 입력이 되고 나면 이제 세금계산서 합계표 메뉴에 들어가서 제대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요 합계가 지금 구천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홈택스에서 우리가 출력한 합계가 구천백만 원 이렇게 돼 있으면 어, 홈택스 자료와 맞기 때문에 제대로 잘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매입도 전자분 합계는 홈택스 자료와 맞춰봅니다. 그래서 홈택스 합계하고 이렇게 일치하기 때문에 맞다라고 보면 되고, 어, 종이분의 합계는 아까 거래처에서 준 종이세금계산서 목록의 합계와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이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회사에서 준 세금계산서 목록하고 합계를 맞춰보시고요. 다 맞다라고 하면 이제 마감을 눌러서 세금계산서를 합계표를 마감을 합니다. 마감을 하고 나면은 부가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보면, 사실 이거는 합계표를 마감하지 않아도 매출 매입 그 유형별로 입력만 해놔도 여기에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합계표하고 부가세 신고서하고 또 이렇게 맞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과세표준 구천백만 원 세금계산서 발급분이 반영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매입은 어, 일반 매입에 어, 육천구백구십팔만 원, 고정자산에 육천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고정자산으로 구분이 되는 것은 분개를 뭐 차량 운반고 이런 식으로 분개를 했기 때문에 고정자산 매입으로 자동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금계산서 합계표 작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계산서 합계표는 세금계산서 합계표 작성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금계산서와 계산서 합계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